박스에 제가
크, 드디어 실물 공개입니까?
네.
오, 묵직하네요.
그쵸. 또 그 안에 몇 켤레가, 대표적으로 몇 켤레가 사실 이거보다 더 많아요.
오. 아.
이거보다 더 많은데 제가 이제 이 촬영을 위해서 특별히 작업을 한 제 디자인 스타킹들인데 조금 하드코어한 디자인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아.
평범하진 않아.
음.
요거 한 세 가지 스타킹을 추려서 한번 에스님들한테도 보여드리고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예쁘게 스티커 붙여놔가지고
아이고, 그거 확 찢어버려도 돼요. <laughs>
예쁘게 뜯어볼게요.
확 찢어도 돼요.
원래는 푹 찍는 스타일인데 그래도 각, 우와, 진짜 많다.
네, 막 찢어도 돼요. 네. 이, 이거는 세 발의 피.
<gasps> 네.
몇 박스가 더 있어요.
아. 오. 와우. 신기하네요. 진짜 밖에 신고 다니긴 범상치 않긴 하네.
그러니까 디자인 자체로만 보면,
응. 응. 오, 진짜 특이하다. 옆에 이렇게 해놓은 거.
어, 디자인 자체로만 보면 저걸 어떻게 신어라는 반응이 제일 많거든요, 사실.
응.
<laughs>
음. 어, 이건 좀 두툼하네요.
아, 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요렇게 요런 원단들은 이제 십오 데니아 투명 원단이고, 요런 아이들은 이제 팔십 데니아급 정도 되는 불투명 한 아이들이고,
음. 음. 음흠. 음. 음.
요런 아이들은 제가 다 직접 이제 염색, 염색 또는 페인팅, 예, 그러니까 원단도 틀리고 디자인도 틀리고 이제 착용했을 때 착용감도
음. 음. 찌긴 하다. 아. 그럼 입었을 때는 약간 이런 느낌이겠네.
그쵸.
음.
그러니까 요런 염색된 느낌이 착용하면 이제 이렇게 쫙 늘어나게 되는 거죠.
음.
그거는 이제 오 번이 무릎 위로 올라오는 스타킹.
아. 이거는 평소에 신을 수 있겠는데, 이 정도는?
그러니까 요런 디자인은 이제 그나마 조금 무난한 축에 속한.
응. 그죠?
근데 요것도 이제 보면 스타킹 원단에 이렇게 패턴이 있잖아요.
응.
체크 패턴이 이제 있는데,
음. 오. 이 정도도 밖에 신고 나갈 수 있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어우. 자, 요거는 이제 요것도 요거는 이제 페인팅, 제가 페인팅 디자인을 직접 이렇게 도트 작업을 한 건데, 네, 앞뒤가 지금 다르죠.
응. 앞뒤가 달라요?
그러니까 앞뒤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착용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요 회색, 그러니까 우리 손님들 중에 좀 날씬해 보이는 스타킹 원하시는 여성분들 좀 있으시거든요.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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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제 뭐 검정색들 많이 신으실 거예요, 날씬해 보이려고. 근데 저는 검정색보다는 오히려 이런 회색 계열을 많이 권해드려요.
음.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 회색이 중간 톤이거든요. 어느 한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그런 중간에 있는 색깔이기 때문에 뚱뚱한 건지 날씬한 건지 구분이 안 되는 컬러다 이거지. <laughs> 네.
아. <gasps> 귀엽다, 이거.
얘는 발이 없네요?
네, 요거는 쭉 펼쳐 봐주시면 발목 있는 데가 딱 끊겼죠. 요건 이제 레깅스예요.
응.
레깅스인데 요거는 또 원단도 되게 특이한 게 여기 이제 경계면을 보시면은 조금 약간 톤이 뭔가 달라 보이죠?
음. 음. 음.
경계가 있죠.
아, 그러네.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요 허벅지 부분은 조금 더 투명하고 여기는 약간 불투명하고.
오, 여기. 응. 얇다. 어. 어, 사이즈.
자, 이게 디자인이 다 수작업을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전부 다 한정판이에요, 사실.
응. 음.
네, 여기서 이제 마음에 드는 거 한 세 가지만 선별해서 실착을 한번 해보는.
응. 네.
네.
일단 이거는 그냥 제일 예뻐서 고른 거고요. 그리고 얘는 특이해서.
어,
그리고 요거는 일단 고급지니까 한번 일단 신어봐야죠.
고급, 고급.
고급, 고급 버전을 일단 신어보고.
네. 자, 그럼 그거 먼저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네.
스타킹 디자이너인 S군이 직접 디자인한 이제 스타킹을 우리 이제 S양께서 이제 한번 갈아 신어 보셨는데요.
응. 네.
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어, 디자인 명칭이 있어요.
뭐예요?
이제 저의 이제 메인 디자인인데 랜덤 그라데이션.
어.
저의 이제 헤리티지, 예, 저만의 헤리티지가 담겨 있는, 예, 오직 한 분만을 위한, 오직 그녀만을 위한,
헤리티지. 어허. 어허. 발가락이 너무 귀여워진 것 같아.
<laughs> 네, 오직 그녀만을 위한 스타킹이 되겠습니다.
나만을 위한. 우후.
우리 또 채널 S의 주인장이 누구예요? 저잖아요, 저.
네.
S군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디자이너?
스타킹 디자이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 디자인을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그쵸.
네. 뒷모습도 네.
응.
이게 이제 염색이라는 게 저런 염색 디자인이 이제 어떻게 들어갈지 사실 저도 예상이 안 돼요.
응. 음.
그 염료가 이제 퍼져나가는 느낌이 굉장히 랜덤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제가 랜덤 디자인, 랜덤 그라데이션이라는 명칭의 이제 디자인이고,
음. 응.
그래서 이제 뭐 앞뒤, 왼쪽, 오른쪽 느낌의 그런 디자인 특징이 좀 있고요.
응.
네. 우리 S님들께서는 약간 <laughs> 아, 네. 이 좁아 빠진, 좁아 빠진 곳에서 워킹을 하고 계시네요. 다가오지 마. <laughs> 다가오지 마.
날 거부하셨어요?
부담돼. <laughs> 네. 신어보시니까 좀 착용감이 어떠신가요?
촥 감싸주는 느낌이 어, 원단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원단 되게 좋죠. 네.
부드럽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스타킹 디자인을 할 때도 원단 이런 거 좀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인데, 디자인도 한정판인데 원단이 또 한정판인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 이제 같은 원단이 계속 안 나와.
음. 음.
후속 디자인을 할 때 같은 원단이 좀 계속 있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래서 이제 희소 가치가 좀 있는 경우도 있죠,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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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신어서 더 희소가치가.
아이, 물론이죠. 말해 뭐해, 말해 뭐해. 안 되겠다. 그건 내가 가져야겠다. <laughs> 아.
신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솔직히 제가 디자인을 했지만 어, 요거 색깔이 컬러가 되게 이쁜데?
응.
나도 한번 신, 신어보면 좀 어떤 느낌일지 궁금할 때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걸 신으면 중고가 되잖아, 사실.
그쵸.
그 신어볼 수가 없어요.
음.
내가 신고 싶다고 해도 팔아야지.
음. 그쵸. 팔아야죠.
<laughs> 팔아야지.
팔아야지.
나도 먹고 살려면 팔아야지.
음.
네. 자, 우리 뭐 채널 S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음.
물론 이제 잘 모르시는 S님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런 작업을 합니다.
음. 음. 멋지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아리가또 고이 고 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고자이마스.
당케셴.
다케시.
프랑스어로는 뭐죠?
프랑스요?
프랑스어로 고맙습니다가 프랑스어로 뭐죠? <laughs> 봉주, 봉주르?
봉주밖에 모르는데 나는.
봉주르는 안녕하세요인가?
맞, 그럴걸요?
네. 제가 디자인을 했지만 너무 이쁘다, 색감이.
그죠.
우리 저희 S님들은 당장 벗고 컷으로 갈아 신어라 뭐 이제 이러실 수도 있겠지만, <laughs> 네. 취향이 안 맞으실 수도 있는데, 네, 그죠.
음. 근데 또 새로우니까. 음.
저는 제가 디자인을 했으니까 보여드리고 싶단 말이지.
음. 음. 음.
네, 이, 이런 디자인을 한다.
음. 음.
아, 근데 색깔 진짜 이쁘다.
음.
내 디자인 해놓고 내가 감탄하고 있어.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디자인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두 번째 디자인으로 또 다시 뵐게요.
네. 네.